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당마다 조직 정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부실 당협위원장은 걸러내고 신규 당원 확보에 적극 나서는 등 몸집 불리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전국 모든 지역에서 다주택자의 대출 한도를 줄이는 등 8.2 부동산 대책 후속 조치에 나선 가운데 과열된 일부 대구 수성구 지역도 관망세로 돌아섰습니다. 백화점이나 쇼핑몰의 식품관, 식당가가 매출의 가장 중요한 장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유통업계마다 매출 부진을 극복하기 위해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농촌이 대학생들의 봉사활동으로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일손 지원에 참여한 대학생들이 영농이나 창업까지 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다주택자의 대출 한도를 줄이는 등 8.2 부동산 대책 후속 조치에 나서면서 과열 양상을 보였던 대구 수성구 지역도 매수세가 사라졌습니다.
정부가 후속 조치로 전국 모든 지역의 돈줄을 죄고 양도소득세 강화와 같은 투기 세력 근절 의지를 강하게 보이면서 이런 기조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신병철 기자입니다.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의 한 아파트 단지. 지난달 말 77평형이 19억 원에 거래되면서 3개월 전보다 매매가가 2억 원이나 올랐습니다. 이런 매매가 급등 현상은 범어동과 수성 2, 3가 지역의 다른 아파트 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50평 이상 대형 아파트는 1억 5천에서 2억 원 정도, 40평대의 중형 아파트는 1억 원, 30평대와 그 이하 소형 아파트의 경우는 3천에서 5천만 원가량 매매 가격이 올랐습니다. 최근 범어네거리 부근의 신규 아파트 단지가 분양을 시작한 데다 경신고가 자율형 사립고에서 일반고로 전환될 것으로 알려지고 수요가 몰리면서 생긴 현상입니다. 그러나 정부의 8.2 부동산 추가 대책이 나오면서 시장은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최근에는 거래가 지금 완전히 관망세로 돌아서면서 매도자나 매수자들이 다 눈치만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더욱이 정부가 후속 조치로 전국 모든 지역에 대해 LTV, 즉 담보 인정 비율을 기존보다 10%포인트 낮추는 등 돈줄을 죄고 양도소득세 강화와 같은 투기 세력 근절 의지를 강하게 보여 이런 기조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500에 67평, 67평은 지금 매물이 완전히 매도가 바로 안 되는 주택이고, 그 다음에 67평은 지금 매물이 완전히 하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8.2 대책 그 하나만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적인 주택 시장의 체질을 봐야 됩니다. 근데 과거 같은 경우하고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2 대책의 효과는 아마 굉장히 있을 겁니다.
8.2 부동산 대책 이후 부산과 인천 등에 나타나고 있는 풍선 효과도 있을 수는 있지만 일시적이고 미미한 수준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에 초점 맞췄고 다주택자에 초점 맞춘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라서 빠진 지역들에 대해서 풍선 효과가 좀 나타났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게 길게는 못 갈 겁니다.
역대 가장 강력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이번 8.2 부동산 대책. 전문가들은 대책이 실효성을 거둬 안정적인 부동산 시장을 정착시키려면 정부가 건설시장 활성화를 통한 경제성장의 유혹을 떨쳐버리고 일관된 정책을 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병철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당마다 조직 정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활동이 부실했던 당협위원장은 걸러내고 신규 당원 확보에 적극 나서는 등 몸집 불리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조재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유한국당은 당 체질을 개선하겠다며 활동이 부실한 유령 당협을 정리하기로 하는 등 당무감사에 나섰습니다. 각 당협은 지역구 인구의 0.5%까지 책임 당원을 추가 확보할 것을 지시하고 책임 당원 기준도 대폭 낮췄습니다.
첫째도 외연 확대, 둘째도 외연 확대에 치중하는 무엇보다 현재 청년층 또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우리 당의 저변 확대에 최선을 다해 나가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른정당은 유승민, 주호영 의원이 있는 동구와 수성구를 제외하고는 세력 확장에 어려움이 많았다며 공석인 4곳에 당협 조직위원장 공모에 들어갔습니다.
양질의 당원을 많이 확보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따뜻한 보수, 깨끗한 보수가 대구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갑작스런 대구시당 위원장의 1년간 당직 정지란 중앙당 징계에 직면하면서 조직 추스르기가 급선무로 떠올랐습니다. 지역에서 지지기반 확대에 애쓰고 있는 국민의당과 정의당은 미조직 지역위원회 설립과 지역위원장 임명으로 지방선거를 대비한다는 방침입니다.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으로 전망되는 내년 지방선거에 대비해 정당마다 본격적으로 조직 정비와 몸집 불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
요즘 백화점이나 쇼핑몰이 물건 대신 음식을 파는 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식품관 매출 비중이 늘기 때문인데요. 기존 판매 공간을 줄이고 식품관을 늘리는 등 유통업체마다 맛집 유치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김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의 한 백화점 식품관. 매장마다 점심을 먹으려는 사람들로 북적이고 줄을 서서 기다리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보통 푸드코트 같은 데서 간단하게 한 끼 때우는 정도였는데 요즘에는 이런 맛집들이 많이 생겨서 식사를 좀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7개월간의 확장 공사 끝에 문을 연 캐주얼 랍스터 식당이나 일본의 장인이 만든 소면집, 외국의 유명 베이커리 카페 등은 대구 최초, 전국 최초라는 수식어를 달았습니다.
그동안 대구 지역에서는 좀 만나볼 수 없던 브랜드들을 고객님들한테 소개시켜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요.
그동안 백화점 내 식품관 매출 비중은 10% 안팎이었지만 최근에는 업체들마다 그 비중이 15에서 30%까지 높아졌습니다.
이처럼 유통업계가 식품 분야에 공을 들이는 건 핵가족화로 외식 문화가 늘고 있고 이른바 먹방 열풍으로 맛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소비자들을 공략해서 전반적인 매출 증대도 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진이 낮아 비효율 매장으로 꼽혔던 식품관이 매출 증대도 돕고 SNS 등을 통해 홍보도 되는 효자 노릇을 하면서 유통업체들마다 독특하고 유명한 맛집 유치에 경쟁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기존 판매 공간을 줄여 식품관을 늘리면서 백화점의 기능이 역전되는 현상도 생기고 있습니다.
새로운 먹거리를 고객님께 제안하는 그 맛집 유치를 위해 매장을 확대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경제 불황과 온라인 시장 확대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유통업계가 물건이 아닌 맛을 팔면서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핵심 과제로 삼은 이번 정부 기조에 따라 포항시도 공공부문 비정규직 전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안으로 대상자 선정과 예산 확보를 통해 내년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할 계획입니다. 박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시가 지난달 20일 발표한 정부의 공공부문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에 따라 정규직 전환 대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상시 지속 업무 담당 계약직과 용역, 파견 등 간접고용 노동자가 정규직 전환 대상자인 가운데 2년 이상, 연중 9개월 이상 일할 것으로 예상되는 인력이 정규직 심사 대상입니다. 시는 현재 130여 명을 검토 중인 가운데 조만간 대상자 규모를 결정할 예정이며 심사위원회와 예산 확보 등을 통해 내년 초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할 방침입니다.
정규직화 가이드라인 발표에 따라서 우리 시에서도 현재 실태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실태 조사가 완료가 되면 전환심사위원회를 통해서 규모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대상에서 제외된 임기제 공무원들의 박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신분상 정규직으로 분류되고 있지만 짧게는 1년, 길어야 5년마다 고용 계약을 갱신해야 해 정규직과 비정규직 사이에 놓인 채 고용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수당 뭐 야간이나 휴일이나 명절에 근무해도 수당도 없거든요. 그냥 월급제거든요. 근데 정규직 대상에서도 제외됐고 저희들은 고용이 불안한 상태거든요.
국가공무원법에 따라 휴직이 보장되지만 재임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쉽게 쓰지 못하고 재직 중 인상된 연봉은 5년 뒤 재계약을 할 때 초기 연봉 금액으로 돌아가 연봉으로 인한 박탈감도 큰 실정입니다. 임기제는 계약직 형태의 비정규직 공무원이나 다름없어 보이는 만큼 이들이 가슴 졸이지 않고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도록 고용보장이라는 보호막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상환입니다.
석탄 산업의 사양화로 문을 닫은 문경의 옛 기차역이 문화와 휴식의 공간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성낙희 기자입니다.
석탄 산업이 쇠락의 길로 접어들면서 지난 93년 폐쇄된 옛 불정역. 이 작은 간이역이 문경새 등록문화재 활용 사업에 힘입어 공연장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공연장은 대합실로 쓰던 작은 공간이 전부이지만 무대와 조명, 좌석까지 다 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인형 오페라 극장입니다. 지금은 불가리아 밀라 인형극단 단원들이 공연을 앞두고 연습이 한창입니다. 문경 인형 오페라 하우스는 앞으로 인형 오페라 공연은 물론 지역 인형극단의 창작활동과 공연 무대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어린이들이 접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온 국민들에게 쉽고 친근하고 재미있게 다가가는 그런 이제 오페라를 제작할 겁니다.
과거 은성광업소 광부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던 옛 가은역도 카페로 새 단장했습니다. 도시처럼 화려하지는 않지만 커피를 제외한 음료와 디저트는 현지에서 재배된 농산물로 만들어 맛은 대도시보다 훨씬 신선하고 좋습니다. 무엇보다 주민과 관광객들이 쉬어갈 수 있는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불이 켜져 있길래 이제 한번 들어와 봤더니 커피숍 이제 그래서 커피 한 잔을 이제 사 마셨죠. 어우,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운치도 있고.
버려졌던 옛 기차역이 문화와 휴식 공간으로 거듭나면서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성낙입니다.
고령화로 만성적인 일손 부족에 허덕이는 농촌 지역이 대학생들의 봉사활동으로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이런 봉사활동을 통해 대학생들이 실제 영농이나 창업까지 하는 사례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학생들이 한증막 같은 비닐하우스에서 국화 봉오리를 제거하느라 구슬땀을 흘립니다. 이들은 고령화로 어려움에 처한 농가를 돕는다는 보람 외에도 농업 분야의 이해를 넓혀 영농에 대한 기회와 가능성까지 얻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대기업만 선호하고 있는데 이렇게 농촌 활동을 하면서 농장주분들과 얘기도 많이 나눠보면서 즉 농업의 길도 다양하고 여러 학과도 살릴 수 있는.
실제로 이런 기회를 직업으로 승화시킨 2년차 새내기 농업 경영인 오진석 씨는 대학 졸업과 함께 국화, 튤립 등의 원예작물 재배에 뛰어들었습니다. 대학 시절 경험한 농촌 현장 실습 경험에 전공을 통해 배운 지식을 접목해 좀 더 확률이 높은 과학 영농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데이터는 모르잖아요, 내가. 근데 여기 와서 직접 보니까 어느 정도인지 이제 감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수입도 괜찮을 것 같아서.
경북 지역 7개 대학교에서 운영 중인 대학생 농어촌 일손 지원 동아리 회원들은 지난해 3천여 명, 올해는 8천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참여 학생 가운데 20여 명이 영농에 정착하거나 농업 관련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농을 체험하고 실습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뿐만 아니라 또 상당수의 학생들이 앞으로 농촌에 정착하겠다, 창업하겠다 이런 학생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39세 이하의 농업 경영인이 전체 농업 인구의 1%도 안 되는 현실 속에서 대학생들의 농어촌 인력 지원이 노동력 부족을 해소하고 젊은 농어업인을 육성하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전교조 대구지부와 우리복지시민연합은 현 교육감을 당선시키기 위해 불법 선거 개입으로 벌금형을 받은 교육청 과장을 교육국장으로 승진 발령한 것은 전형적인 역주행 보훈 인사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대구시 교육청이 동영상 아동학대 사건의 피해 학생들이 다니는 모 초등학교 교장을 학교장으로 승진시켜 다른 곳에 발령낸 것과 관련해 교육청이 안일한 의식과 무능한 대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게다가 2014년 여교사 성추행 혐의를 받은 모 초등학교 초빙 교장을 이번에 다시 관내 초등학교 교장으로 발령내 일선 교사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면서 논란이 되는 인사 발령을 모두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국방부가 오늘 10일 사드 전자파 측정을 하겠다고 밝혔지만 주민들과 반대단체들은 측정에 반대하기로 했습니다. 사드 배치 반대 소성리 상황실에 따르면 주민들과 반대단체들은 전자파 측정은 문재인 대통령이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검증하는 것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며 세부 사항에 대해서도 전달받은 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과 반대단체들은 전자파 측정을 물리적으로 막을지에 대해서는 시간을 갖고 방향을 정한다는 방침입니다.
대구 동부경찰서는 영업이 끝난 상가에 몰래 들어가 금품을 훔친 혐의로 29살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 2일부터 한 달 동안 대구와 경북 일대를 돌아다니며 영업이 끝난 상가와 문이 잠기지 않은 차량에 몰래 들어가는 수법으로 6차례에 걸쳐 현금 등 420만 원어치의 금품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대구 수성경찰서는 야간에 취객을 상대로 금품을 훔친 혐의로 59살 A씨와 51살 B씨를 구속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5월부터 최근까지 야간에 대구시 수성구 일대를 돌아다니며 잠이 든 취객을 부축해주는 척하면서 금품을 훔치는 수법으로 6차례에 걸쳐 현금 등 550여만 원어치의 금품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안동 고택 체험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안동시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6월까지 고택을 체험한 관광객은 2만 9천여 명, 이 가운데 외국인도 7.6%, 2,200여 명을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